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연말까지 놓치지 마세요. 잠자고 있는 세금 148만원 돌려받는 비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복잡한 세금 이제는 똑똑하게 관리하세요. 연금저축과 IRP, 개인형 퇴직연금을 활용하면 세액공제를 통해 최대 148만 5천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총 급여가 5,500만원 이하인 경우 납입액의 16.5%까지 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IRP와 연금저축을 합쳐 연간 1,800만원까지 납입 가능하며 세액공제 한도는 900만원입니다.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헷갈리시나요? 소득공제가 소득금액 자체를 줄여주는 반면 세액공제는 산출된 세금에서 직접 금액을 빼줍니다. 연금 계좌를 통한 공제는 바로 이 세액공제에 해당합니다. IRP는 소득이 있는 누구나 가입 가능하며 연금저축펀드는 가입 제한이 없습니다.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IRP는 납입 금액의 70%까지만 주식형 펀드 투자가 가능하지만 연금저축펀드는 투자 제한이 없다는 점 참고하세요. 연금 수령 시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만 55세 이상 계좌 가입일로부터 5년 이상 경과해야 연금으로 수령 가능합니다. 중도 해지 시에는 세액공제 받았던 금액을 환수해야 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국세청 홈택스에서 소득세액 공제 확인서를 발급받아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